왔어, 왔어, 왔어.
빠밤 빠밤 빰.
오, 크다. 오, 크다, 크다, 크다. 구슬애기 하나, 왕눈이 애기 하나.
어? 이 느낌.
히트.
오트. 이 느낌이야, 이 느낌.
그렇지. 오, 크다.
오케이! 이 느낌.
오, 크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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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크다.
야, 상, 얘 저, 오, 너무 많이 들었다.
어. 잠깐.
와, 이 느낌. 진짜 이거.
어, 잠깐.
아까
그러니까, 괜찮네, 이거는. 그러니까 딱, 어, 들어가, 들어온 것 같다. 이러면 한번 후킹을 싹 한번 해줘야 돼, 무조건. 그러고 나서 끌어보면, 그렇지.
사이즈
잡혔어. 사이즈 좋아. 그렇지. 그렇지. 어, 좋아. 오케이. 네. 그렇지. 나도 왔다. 오케이.
야, 여기다.
<laughs> 어. 그렇지. 어. 잘 잡네. 응.
빰빠밤 빰빠밤빰.
왔어, 왔어, 왔어. 오, 크다. 오, 크다, 크다, 크다.
오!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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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<laughs> 히트!
튀었다. 아, 오!
오, 이거, 오, 큰데, 오. 그렇지. 오, 한수하셨네요.
어, 예. 사자, 사자.
<laughs>
왜냐면은, 봐봐. 이게 사십오 센티미터잖아.
응.
얘 딱 넣잖아? 사자.
아, 살짝.
어, 거의 사자 가까이 돼. 얘네 사자.
아, 사, 사, 아.
사.
<laughs>
사.